안녕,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사는 지구에 대해 알아볼 거야. 우리 지구는... 우와, 깜짝이야!
<laughs> 안녕, 하늘이 누나. 지구 소개하는 거야? 그거 내가 하면 안 될까?
정말? 음, 잘할 수 있겠어?
당연하지. 내가 지구 구석구석 배달을 다녔잖아. 안 가본 데가 없다고.
<laughs> 알겠어. 그럼 너한테 맡길게, 호기.
그럼 시작해볼까, 친구들? 자, 지구에는 여섯 개의 대륙이 있는데 그게 또 다섯 개의 큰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후차! 이 대륙들은 환경도 날씨도 달라서 그에 맞게 집 모습도 다 다른데 그 안에는 또 피부색이 다르고 쓰는 말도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
안녕.
니하오.
Hello. Hola.
Jambo!
Bonjour.
어때? 신기하지? 이렇게 지구엔 다양한 다름이 존재하는데 생긴 모습과 먹는 음식, 사는 곳은 달라도 우리 지구 마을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그런데 이 지구 마을에 점점 많은 어려움이 생겨나고 있다고 해. 지구 온난화로 빙하가 녹아서 북극곰들이 살 수 있는 곳을 잃고 또 빙하가 녹으니까 바닷물이 많아져서 섬나라들이 잠기고 있대. 지진 때문에 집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 가난해서 학교에 못 가고 일을 하거나 아파도 병원에 갈 돈이 없는 친구들도 많아. 이 친구들과 우리는 살아가는 환경이 많이 다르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 왜냐하면 지구마을에서 사는 우리는 모두 소중하기 때문이야.
여기부턴 내가 맡을게, 호기. 내가 아는 한 친구를 소개하려고 하거든. 바로 아프리카 말라위에 사는 바네사야. 바네사가 사는 말라위는 맨 땅보다 호수가 더 많은 신기한 나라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고기를 잡고 산대.
물란제산이라는 크고 멋진 바위산도 있어. 말라위에 사는 친구들은 심아를 주로 먹는데 심아는 옥수수 가루를 뜨거운 물에 익힌 반죽이야. 음. 우리나라와 환경이 다른 말라위의 친구들에게는 과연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말라위 친구들은 매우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비가 많이 올 때면 어려움을 겪기도 해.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배고픔으로 고통받거나 가난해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위험한 환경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있어. 내가 소개하려는 친구 바네사가 그런 경우야. 바네사는 갑자기 병에 걸린 아빠가 돌아가신 후 엄마와 언니, 동생과 살고 있어. 그래서 엄마를 돕기 위해 벽돌 공장에서 무거운 벽돌을 옮겨. 이렇게 모두가 일하면 저녁 한 끼를 먹을 수 있대. 비록 지금은 가난해서 학교에 가지 못하는 바네사에게도 꿈이 하나 있는데 바로 선생님이래. 바네사는 우리들처럼 학교에서 공부하며 꿈을 꾸고 싶지만 가난으로 인해 꿈을 꿀 수 없는 상황이야. 바네사처럼 꿈이 있지만 학교에 가지 못하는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말라위에 직접 가지 못해도 한국에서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도니?
<laughs> 잊고 말고. 지금부터 내 설명 잘 들어봐, 친구들. 먼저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첫째, 내가 먼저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찾아가 <laughs> 도와주기. 둘째, 배려가 필요한 친구에게 먼저 양보하기. 셋째, 나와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는 아픈 친구들에게 관심을 가지기야. 그 다음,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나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첫째, 밥을 먹을 때 맛있는 음식을 남기지 않기. 둘째, 어려운 친구들에게 학용품과 용돈을 모아 전달하기. 셋째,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부모님과 함께 가족 그림 편지를 쓰면서 응원하는 방법이 있어. 가족 그림 편지 완성!
가족 그림 편지 완성!
예!
어때? 함께하는 나눔은 결코 어렵고 먼 이야기가 아니지? 이렇게 우리 모두 하나의 마음으로 아픔에 함께 공감하고 나눌 때 살기 좋은 지구 마을이 될 거야. 우리 지금 작은 것부터 하나씩 나눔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 그럼 안녕!